자, 컨셉 실전 독해 실전 테스트 6의 4번 문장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파이팅 얘들아. 한 문장만 더, 한 지문만 더 가자고. 자, functional purpose. functional 하면 기능적인, purpose 하면 목적이지. 그러니까 기능적인 목적은 뭐의 기능적인 목적? Of language. 언어의 기능적인 목적은, 언어가 어떤 기능이? 바로 to communicate, communicate 하는 것입니다. 자, communicate 한다는 건 뭐 하는 건데? 우리가 언어를 통해서 기능적으로 쓸 수 있는 거는 바로 뭐 할 수 있어? 의사 소통하는 거지. 그래서 언어의 기능적인 목적은 의사소통하는 거래. 자, 의사소통한다는 건 무슨 의미냐? Get one's message across. 누군가의 메시지를 get across, 전달하고, get across 하면 전달하다야. 그리고 to understand, 이해하는 거야. 뭐를? 메시지를. 어떠한 메시지? 다른 사람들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이해하는 것. 이게 바로 의사소통이래. 너희들의 메시지를 다른 사람들한테 전달하고 다른 사람들이 너희들에게 전달한 메시지를 이해하는 것. 이게 바로 의사소통하는 거고 이 의사소통하는 것이 언어의 기능적인 목적이래. 자, 그래서 언어는 developed, 발달을 했습니다. 뭐와 함께 발달했느냐? social, 사회적인 interaction, 상호작용과 함께 발달했습니다. 상호작용과 발달할 수밖에 없겠죠. 언어 나 혼자 쓰는 거 아니잖아. 내 메시지를 전달하고 그 전달받은 메시지를 이해하는 거니까 이걸 일종의 상호작용으로 보는 거야. 이러한 상호작용과 함께 언어는 발달했대. As 뭐뭐 하면서, 뭐 하면서 발달했냐면은 children, 아이들이 seek, 찾으면서 뭐를? 방법을, 어떠한 방법을 찾으면서 make request 하는, make request 하면은 요청하다. 요청하고 share information, 정보를 교환하고 그리고 bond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유대감을 형성하고 make assertion, 뭐하고? 주장하고 그리고 make denial, denial 하면은 부인하고 그리고 and so forth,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을 하는 방법을 찾으면서 사회적인 상호작용과 함께 발달됩니다. 그러니까 뭔가를 요청하는 이러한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위해 언어가 발달을 하고 그리고 정보를 공유하고자 하는 사회적인 상호작용과 함께 언어가 또 발달하고 다른 사람들과 유대감을 쌓으면서 또 언어가 발달하고 주장하고 부인하는 용도로 또 언어가 발달하고. 자, social interaction. 사회적인 상호작용은 not just 단지 exposure to speech 말에 노출되는 것이 아니라 is therefore 그러므로 important 중요한 것이다. 그러니까 사회적인 상호작용이라는 건 그냥 말에 노출되는 의미로 중요한 게 아니고 위에 있는 것처럼 언어의 발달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사회적인 상호작용이 중요하대. In particular, 특히 아이들은 benefit the most 가장 큰 benefit 이익을 얻는데 뭐 할 때 가장 큰 이익을 얻느냐? 그들이 언어를 사용할 때 가장 큰 이익을 얻는데 뭐 하는 동안에 언어를 사용해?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하면서. 어떠한 사회적인 상호작용이냐면은 are responsive 즉각적인 어떠한 상호작용이냐면은 즉각적인 반응이 있고 그리고 linguistically 언어적으로 complex 복잡한 사회적 상호작용 동안에 언어를 사용하고 그 언어를 사용할 때 가장 큰 이득을 얻는데 and 그리고 그들은 상대적으로 거의 이득을 얻지 못한대. 그러니까 지금 요거랑 지금 반대되는 개념으로 나온 거지. 이럴 때는 이득을 가장 많이 얻고 이럴 때는 상대적으로 가장 얻지 못하고. 뭐로부터는? passive reception으로부터는 거의 이득을 얻지 못한다네. passive 하면은 수동적인, reception 하면은 수용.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받기만 해서는 언어로부터 상대적으로 이득을 얻지 못한다네. 뭐와 같을 때? Watching television, TV를 본 거와 같을 때. 그러니까 TV를 볼 때는 일방적으로 TV에서 떠드는 언어만 수용하는 거잖아. 그런 경우에는 언어적으로 큰 이득을 얻지 못한대. 아, 진짜 뭐 하나 던져보고 싶네.
하고 있어요.
어, 잘하고 있어서 던지고 싶다는 얘기야.
자, socially 사회적으로 embedded 내재된, 사회적으로 내재된 언어는 또한 발생합니다. 어디에서 발생하느냐? context 맥락 속에서 발생한대. 어떠한 맥락? affect 감정이라는 맥락 속에서, 그리고 emotion은 정서라는 맥락 속에서 발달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의 언어 성장은 이제 enriched 풍부해집니다. 뭐에 의해서 풍부해집니다? 그들의 노출에 의해서 풍부해진다. 뭐로의 노출이냐면은 감정적으로 긍정적인 언어의 인풋, 수용으로의 노출을 통해서 언어적인 성장이 풍부해집니다. 그리고 언어적인 능력에 대한 설명 나와 있는 내용 일치 불일치 묻는 문제로 나올 가능성 높아 보이니까 내용 파악하는 데다 포인트를 좀 둬야 될 지문이야. 주제문 정리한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전체적으로 5분 쉬었다 가도록 할게. 자, 첫 번째 주제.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 발달하는 언어 능력. 그러다 보니까 언어 능력에 있어서 사회적 상호작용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지. 그런 표현이 실제로도 중간에 나왔었고. 자, 그러면 체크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라는 표현 연결어. 그 다음에 언어는 사회적 상호작용과 함께 발달이 된다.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 상호작용은 중요하다. 사회적 상호작용이 중요하다 보니까 이럴 때는 이득을 가장 많이 얻고 이럴 때는 상대적으로 이득을 거의 얻지 못한다. 그러니까 상호작용을 많이 나눌 수 있을 때는 이득을 많이 얻을 테고, 그 다음에 상호작용을 얻지 못할 때, 이루지 못할 때는 이득을 거의 얻지 못하겠지. 자, 그 다음에 아이들의 언어 성장은 당연히 감정적으로 긍정적인 언어 수용의 노출에 의해서 풍부해진다. 오케이.